안녕하세요. 저는 가정의학 전문의 김민준입니다. 오늘은 육십 세 이상이 되면 혈관 건강을 위협하고 뇌졸중 위험을 높일 수 있는 과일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이런 사실을 잘 알려주지 않는데 오늘 저는 그 숨겨진 진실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나 가족 중에 고혈압이나 당뇨 전단계의 병력이 있다면 이 정보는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일은 건강식이라고 믿고 쉽게 섭취하지만 모든 과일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이 되면 체내 당 처리 능력이 감소하고 혈관 탄력이 줄어들어 잘못된 과일 섭취는 혈압 상승, 혈당 변동, 나쁜 콜레스테롤 증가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결국 뇌졸중이나 반신마비, 심지어 사망까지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병원에서는 과일은 적당히 드세요 라는 일반적인 안내만 할 뿐 어떤 과일이 위험한지 구체적으로 알려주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피해야 할 세 가지 위험한 과일과 혈관을 보호하는 기적의 과일 세 가지, 그리고 각각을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지 방법까지 자세히 안내할 것입니다. 과학적 근거와 실제 환자 사례를 통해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천 가능한 정보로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만약 가족 중에 뇌졸중, 고혈압 또는 당뇨 전 단계의 병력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혈관을 지킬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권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많은 고령 환자분들이 달고 부드러운 과일을 선호하지만 체내 당 처리 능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이런 과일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혈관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위험 과일은 망고입니다. 망고에는 자연 당분이 십삼, 십오 퍼센트 포함되어 있어 한 개를 먹으면 설탕 오, 육 개를 동시에 먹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냅니다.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고 인슐린 과분비로 인해 내장 지방이 쌓이며 혈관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미국 연구에 따르면 망고를 매일 섭취하면 평균 혈당이 십이 퍼센트 상승하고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도 증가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간편하지만 지나치게 익으면 전분이 당으로 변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익은 바나나를 먹으면 혈당 변동이 심해집니다. 따라서 바나나는 적당량만 섭취하고 견과류나 요거트와 함께 먹어 혈당 상승 속도를 완만하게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위험 과일은 포도입니다. 포도는 작고 달아서 쉽게 많이 먹게 되지만 고급 품종인 샤인머스켓이나 건포도는 당분 농도가 매우 높습니다. 특히 건포도는 수분이 제거되어 당분이 삼, 사 배 농축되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은 달고 상큼해 식후에 자주 먹게 되지만 당도가 십사, 십육 퍼센트로 높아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특히 통조림이나 가공제품은 설탕이 추가되어 위험이 더 큽니다. 실제 사례로 육십오 세 환자 이동현님은 매일 아침 바나나 두 개를 섭취하다가 삼 개월 만에 당뇨 전 단계에서 당뇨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위험 과일을 제한하고 섭취 방법을 조절한 후 육 개월 만에 혈당이 안정화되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과일 선택과 섭취 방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앞서 소개한 위험한 과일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지만 여기에 더해 혈관을 강화하고 뇌졸중 위험을 낮추는 기적의 과일을 섭취하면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관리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단순히 위험한 과일을 제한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올바른 과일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바로 혈관 건강과 장기적인 생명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첫 번째 기적의 과일은 블루베리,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벽의 탄력을 높이고 혈관 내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늙어 탄력을 잃은 혈관을 다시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일, 이 컵의 블루베리를 섭취한 그룹에서는 뇌졸중 위험이 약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당도가 낮아 당뇨가 있는 분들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으며 냉동 블루베리도 동일한 효능을 유지하면서 일 년 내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때 요거트나 오트밀에 섞어 먹으면 간편하면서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과일은 사과, 애플입니다. 사과에는 펙틴, 펙틴과 퀘르세틴, 퀘르세틴 이 풍부하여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의 연구에 따르면 중년 성인이 사 주 동안 매일 사과 한 개를 섭취했더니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이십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중요한 점은 사과를 껍질째 먹는 것입니다. 사과 껍질에는 섬유질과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고 장 건강에도 이로운 영향을 줍니다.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에 한 개를 통째로 씹어 먹으면 혈당과 콜레스테롤 조절에 가장 효과적이며 사과 주스로 만들 경우 섬유질이 파괴되어 효능이 떨어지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과일은 토마토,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 라이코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줍니다. 혈전은 뇌졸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기 때문에 라이코펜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토마토를 익혀 먹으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이, 삼 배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토마토 소스, 토마토 스튜 또는 찌개 형태로 섭취하면 생토마토보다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토마토에는 칼륨도 풍부하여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방울토마토 몇 알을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아침에 토마토 달걀 볶음으로 먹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식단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과일은 아보카도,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과일이지만 당분이 거의 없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관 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칼륨 함량이 높아 혈압을 자연스럽게 조절하고 혈관 염증을 억제하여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미국 심장협회 연구에서는 하루 아보카도 한 개를 섭취한 그룹이 육 개월간 심혈관 질환 위험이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아보카도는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를 샐러드에 넣거나 토스트에 발라 먹으면 좋으며 아침에 블루베리나 사과와 함께 섭취하면 혈관 건강에 최적화된 식단이 됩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으므로 과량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실제 사례로 육십팔 세 환자 박지훈님은 위 네 가지 기적의 과일을 포함한 식단을 육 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한 결과 혈압이 백오십에서 백이십 엠에이치지로 공복 혈당은 백사십에서 구십오 엠지디엘로 안정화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과일 선택과 섭취 방법만으로도 고혈압과 당뇨 전단계 관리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위험한 과일을 피하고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 같은 기적의 과일을 적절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을 지키고 뇌졸중 위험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 과일들을 하루 식단에 어떻게 배치할지 구체적인 방법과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위험한 과일을 피하고 기적의 과일을 섭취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과일의 종류만 바꾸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언제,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과일을 섭취하는 시간과 방법은 혈당과 혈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이 되면 공복 상태에서 달콤한 과일을 섭취할 경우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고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며 결국 혈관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첫 번째 습관은 과일을 항상 식사 후에 섭취하는 것입니다. 아침 식사, 점심 또는 저녁 식사 직후에 과일을 먹으면 음식과 함께 소화되면서 혈당 상승 속도가 완만해지고 혈관과 췌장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 후 블루베리 반 컵을 요거트에 섞어 먹거나 점심 후 사과 한 개를 섭취하면 혈당 변동이 안정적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과일을 절대 주스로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주스를 만들면 섬유질이 파괴되고 당분만 남아 흡수가 빨라져 혈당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반대로 통째로 씹어 먹으면 섬유질이 소화 속도를 늦추고 포만감을 높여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토마토를 소스나 찌개로 익혀 먹거나 사과를 껍질째 씹어 먹는 방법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과일 섭취량을 적절히 조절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이, 삼 가지 정도의 과일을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건강한 과일이라도 과량 섭취하면 혈당이 상승하고 칼로리 과다로 체중 증가와 혈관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반 컵, 사과 한 개, 토마토 오, 육 개, 아보카도 반 개 정도를 기준으로 식단에 포함시키면 충분합니다. 네 번째 습관은 규칙적으로 같은 시간에 과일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종류의 과일을 먹으면 체내 혈당 조절 기전이 안정화되고 효능이 극대화됩니다. 특히 아침 식사 직후, 점심 식사 후, 저녁 식사 후에 정해진 양을 섭취하면 혈관 건강과 혈당 관리 모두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칠십 세 환자 최민성님은 이전에는 아침 공복에 바나나와 망고를 섭취하며 혈당이 자주 변동했습니다. 그러나 식사 후 과일 섭취와 섭취량 조절, 주스 대신 통과일 섭취 습관을 적용한 후 혈당이 안정되었고 약물 조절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과일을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섭취 시간과 방법을 조절하는 습관이 혈당 관리와 혈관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과일 섭취 습관을 개선하는 동시에 기적의 과일을 하루 식단에 고르게 배치하면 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지표도 향상됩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 후 블루베리, 점심 후 토마토, 저녁 샐러드에 아보카도를 곁들이고 중간 간식으로 사과를 먹는 방법은 혈당 변동을 최소화하고 혈압과 콜레스테롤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정리하자면 과일 섭취 습관의 핵심은 식사 후 섭취, 통과일 섭취, 적정량 섭취, 규칙적 섭취입니다. 이 네 가지 원칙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혈당을 안정시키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어떤 과일을 먹느냐를 넘어서 언제, 어떻게, 얼마나 얼마나 규칙적으로 먹느냐가 여러분의 건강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앞서 과일 섭취 방법과 시간 관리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셔야 할 중요한 점은 과일만 바꾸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혈관과 전반적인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생활 습관 전반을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체력과 대사 능력이 점점 감소하기 때문에 운동 부족, 수면 부족, 스트레스, 과체중 등 다른 요소들이 함께 영향을 미치면 아무리 기적의 과일을 섭취해도 혈당과 혈압이 안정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권장사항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매일 삼십 분 정도의 걷기 운동은 심혈관 건강을 강화하고 혈류를 개선하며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심장이 꾸준히 활동하면 혈관 벽의 탄력성이 향상되고 동맥경화 위험도 낮아집니다. 특별히 시간이 없거나 체력이 부족한 경우에는 아침 또는 저녁 시간에 짧게 여러 번 나누어 걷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계단 오르기 같은 일상활동을 통해서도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모니터링입니다. 혈압, 공복 혈당, 콜레스테롤을 주기적으로 확인하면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알고 필요할 경우 즉시 생활습관이나 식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나 고혈압 위험이 있는 경우 매달 또는 분기마다 수치를 기록하고 변화 추이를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미세한 변화도 놓치지 않고 조기 대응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칠, 팔 시간의 숙면은 혈관과 대사 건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수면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혈압을 상승시키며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어 혈관 건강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미칩니다. 규칙적인 수면 시간과 숙면 환경을 유지하면 낮 동안 혈당과 혈압이 안정되고 과일 섭취 효과도 극대화됩니다. 네 번째로 식습관 관리가 필요합니다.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음식을 최소화하면 혈압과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과일과 채소, 통곡물, 좋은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면 혈관 내 염증이 감소하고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또한 하루 동안 식사와 간식의 순서를 적절히 조절하여 혈당과 인슐린의 변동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 사례로 육십육 세 환자 강혜진님은 이전에는 과일 섭취만 신경 쓰고 운동이나 수면, 나트륨 섭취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위험 과일 제한, 기적의 과일 섭취, 규칙적인 걷기 운동, 충분한 수면, 나트륨 조절을 포함한 종합적인 생활습관 관리 계획을 육 개월 동안 실천한 결과 공복 혈당과 혈압이 안정되었고 뇌졸중 위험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단순히 과일을 바꾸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며 생활습관 전반을 관리하는 것이 건강에 결정적이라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또한 생활 습관을 바꾸는 과정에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십 분씩 걷기, 아침 식사 후 과일 섭취 습관, 수면 환경 개선, 가공식품 줄이기 등 일상 속에서 실천 가능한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반복과 일관성이 핵심이며 이는 기적의 과일 섭취 효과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혈관과 전반적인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 정기 검진과 모니터링, 충분한 수면, 식습관 관리를 종합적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이러한 습관과 함께 기적의 과일을 올바른 시간과 방법으로 섭취하면 혈당과 혈압을 안정시키고 콜레스테롤과 염증을 관리하며 뇌졸중과 심혈관 질환 위험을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은 망고, 바나나, 포도, 파인애플입니다. 이 과일들은 당분이 높고 공복이나 과량 섭취 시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며 혈관에 부담을 줘 뇌졸중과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이 되면 체내 대사 능력이 감소하여 이러한 영향이 더욱 크게 나타납니다. 따라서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이 과일들을 섭취할 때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면 혈관 건강과 뇌졸중 예방에 도움을 주는 기적의 과일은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입니다. 블루베리는 혈관 탄력을 높이고 항산화 효과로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며 사과는 섬유질과 폴리페놀로 혈관 염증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춥니다. 토마토는 라이코펜을 통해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류를 개선하며 아보카도는 불포화 지방산과 칼륨 덕분에 혈압과 콜레스테롤 조절에 탁월합니다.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섭취 시간과 방법, 양을 잘 지켜야 합니다. 과일은 식사 후에 통과일 형태로 적정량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 후 블루베리 반 컵과 요거트, 점심 식사 후 토마토 몇 알, 샐러드에 아보카도 반 개, 그리고 간식으로 사과 한 개 정도를 꾸준히 섭취하면 하루 동안 필요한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면서도 혈당과 혈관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망고 대신 블루베리, 바나나 대신 사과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혈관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여러분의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당을 관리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 위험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정보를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부모님, 형제자매, 가까운 이웃에게 오늘 배운 내용을 알려주면 혼자 실천하는 것보다 더 큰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으며 가족 전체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변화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실제 사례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적의 과일과 올바른 섭취 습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함께 실천한 환자들은 육 개월 만에 혈압이 정상 범위로 내려가고 공복 혈당이 안정되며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되었습니다. 뇌졸중 위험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일부 환자는 약물 조절량까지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과일 섭취만이 아닌 종합적인 생활습관 관리와 올바른 과일 선택이 만들어낸 놀라운 변화입니다. 정리하자면 건강한 혈관과 장기적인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위험한 과일을 피하고 기적의 과일을 올바르게 섭취하며 섭취 습관과 생활 습관을 동시에 관리해야 합니다. 오늘 배운 한 가지부터 실천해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공복에 먹던 바나나 대신 사과를 선택하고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곁들여 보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이렇게 작은 실천이 모이면 여러분의 혈관을 젊게 유지하고 뇌졸중과 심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이 정보를 직접 실천하고 주변에 전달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건강관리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혈관 건강과 행복한 노후를 위해 제가 드린 이 정보가 길잡이가 되기를 바랍니다.